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large B파동 조정이 지금 여기서 끝났는지 혹은 조정이 좀 더 진행이 될지, 아니면 그것도 아니라면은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한 번 더 나와줄지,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100% 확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저번 폴리곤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 large B파동 조정이 최소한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786 부근, 최소한 0.786 부분까지는 내려와 줘야지 제대로 된 지지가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0.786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당장 진입을 하게 되면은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줬을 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제가 트레이딩 전략은 오직 확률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지금 예상 시나리오가 지금 B파동 조정이 끝나고 C파동 상승이 갈 것이다, 혹은 B파동 조정이 조금 더 남아있고 그 이후에 C파동 상승이 갈 것이다, 그리고 이전 저점을 이탈하는 하락이 한 번 더 나와줄 것이다, 이 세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그 세 가지 가능성 중에 두 가지의 가능성, 즉 66%의 확률로 C파동 상승은 어쨌든 올라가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어차피 이 large C파동 상승이 세부 파동이 이런 식으로 ABC 파동으로 나와줄 텐데, 명확한 소파동 A파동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파동에 대한 조정, 소파동 B파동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 상태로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계속해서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만들어진 저점은 향후 몇 년간 유지될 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급하게 가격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무리하게 이거 내려가는 거를 저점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등이 명확하게 나와주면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은 분명히 나옵니다. 그럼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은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가든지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일 목요일 오후 8시에 숫자 1번 제 번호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오전 9시 7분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습니다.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가격은 1,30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1,690원, 비중은 50%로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large ABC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자리가 돌아오는 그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0.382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large ABC 파동 중에 이 large A 파동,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부분, 피보나치 0.786 되돌림 부분이 여기죠.
근데 예전에도 이 구간에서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다시 도달됐을 때 또 한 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염두를 해두고 신호를 드린 거고요. 자, 보시면 매도가는 1690원이라고 되어 있죠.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0.382에 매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되돌림 0.382, 이 0.382 부근인 1390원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당연히 미리 걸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6월 2일 오전 9시에 제가 이때 신호를 드린 거고요. 9시 반까지 1300원 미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 체결이 다들 되셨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1690원, 1690원 부근 오늘부로 도달이 돼서 지금 매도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현재 계좌 대비 30% 정도의 단타로 수익을 보셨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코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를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이런 식으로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리플 승소 시 SEC 거래소 제소 근거 약화 전망, SEC 이길 가능성 3% 미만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지금 최근에 폴리곤, 솔라나, 에이다 등을 SEC에서 증권이다라고 리플한테 했던 것과 똑같이 제기를 해가지고 그 여파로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차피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상한 하락이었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 기사 내용처럼 결국 리플과의 소송에서 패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SEC의 이후 주장들은 사실상 합리적이라고 재판부에서 판단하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즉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SEC가 지금 악재를 만들어줌으로써 그 악재가 해소가 됐을 때 오히려 폴리곤 같은 코인들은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와준다라는 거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거고, 이제 저희가 잡게 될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1년 정도는 묵혀도 될 정도의 자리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은 거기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가 줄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는 가격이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기도 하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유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코인들은 이전 고점은 뚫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상장 후에 찍었었던 업비트 고점 약 6,000원, 6,000원 부근까지만 올라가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7배는 올라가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 700%의 무난한 상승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또다시 나와준다라는 거고, 거기에 폴리곤은 SEC가 리플에게 희박한 가능성으로 승소를 하지 않는 한 오히려 지금 SEC의 지목이 된 것이 악재 해소가 되면서 급등할 수 있는 명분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어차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결국 아무것도 안 하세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예전에 누가 이렇게 말해줬었는데 그때 조금만 더 집중을 해볼 걸 하시면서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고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절대 그들을 저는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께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나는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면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저희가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다 연락을 드릴 거예요. 아무리 늦어도 저희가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아무렇지 않게 막 넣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본인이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고 세계 시장 흐름 파악해서 매번 차트에 반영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듯이 뭐든지 제대로 된 성과를 바라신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는 건 당연한 건데, 유독 이 시장이 돈 놓고 돈 먹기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혼자서 이것저것 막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다 결국 어떻게 돼요? 이때까지 손실 본 건 많고 복구는 빠르게 하고 싶고 해서 이때까지 떨어졌던 하락폭 생각은 안 하시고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만 뒤늦게 무리해가지고 따라가시면서 계좌 상태 더욱더 악화시킨다는 거예요.
자, 제발 우리 구독자님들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폴리곤 이외에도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저번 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못해도 이거 일주일에 10% 20%씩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지금 정말 널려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코인들로 조금씩 매일 단타 수익 보다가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와주게 되면은 그럴 때마다 한 번씩 크게 크게 수익도 가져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곧 다가오게 될 그 다음 불장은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줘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같이 수익 보는 사람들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굳이 내가 돈 드는 거 따져보자면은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자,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저희가 그때 가셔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시니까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